얘들아, 우리 이거 해보자. 빨간 문, 노란 문 게임.
그건 무슨 게임인데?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게임인데 진행자가 참가자의 관자놀이를 문지르면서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려라 라는 말로 시작하는 게임이야. 참가자는 눈을 감고 최면 상태로 들어가게 되고 최면에 걸리면 문들이 나오는 꿈이나 환상 같은 세계를 보게 된대. 그리고 잘하면 귀신도 볼 수 있대. 대박이지? 우리 이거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해보자.
그게 뭐야? 최면에 걸린다고? 그게 될까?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한 번만 해보자. 어? 어?
가은이 너 생각은 어때? 너희가 한다고 하면 나도 할게. 그래? 심심한데 한번 해볼까?
좋아. 시작하기 전에 꼭 지켜야 하는 규칙이 있어. 검은 문이 보이면 절대로 열면 안 돼. 그리고 하다가 그만하고 싶으면 깨워달라고 얘기해주기.
알겠어.
그럼 누구부터 할래?
나부터 할게.
좋아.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문이 보여?
어? 진짜 문이 보여. 진한 파란색 문이랑 빨간색 문이 있어.
좋아. 어떤 문으로 들어갈래?
진한 파란색 문으로 들어갈게. 어? 문이 또 있어. 오렌지색 문이 보여.
보이는 문으로 들어가 봐.
뭐야? 문이 또 있는데?
어떤 문?
검은색 문이야. 아야!
미안. 검은색 문은 절대로 열면 안 된다고 했잖아. 혹시 네가 열까봐 내가 억지로 깨웠어.
아, 그래? 어떻게 깨웠길래 머리가... 근데 솔직히 문이 안 보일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로 문이 보이네? 이거 짱 신기하다.
내가 그랬잖아. 요즘 이것 때문에 난리라니까. 나중에 나 할 때는 영상 찍어주라. 유튜브에 올리게.
근데 검은 문은 왜 열면 안 돼?
검은 문 뒤에 무서운 존재가 기다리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무서운 존재라면 귀신 같은 거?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이번엔 내가 해볼게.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빨간 문, 노란 문. 어떤 문이 보여?
진짜 문이 보이네. 빨간색 문, 청록색 문이 보여.
어떤 문으로 들어갈 거야?
청록색 문으로 들어갈게.
보이는 문으로 들어가 봐.
어? 핑크색 문이 또 있어.
보이는 문으로 들어가 봐.
시계가 보이는데?
시계를 깨뜨려봐.
어? 가은아, 괜찮아? 응, 현우야. 시계가 보이는 건 무슨 의미야?
글쎄, 뭐지? 사람에 따라 다 다르게 보인대. 그래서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네. 이번엔 내 차례야. 하리야, 영상 찍어줘.
알겠어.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와, 대박. 진짜 문이 보이잖아.
어떤 문이 보여?
빨간색, 노란색 문이 보여.
어떤 문으로 들어갈 거야?
노란색 문으로 들어갈게. 어?
뭐가 보여?
청록색 문이 또 있어.
청록색 문으로 들어가 봐.
어? 누구지?
뭐가 보여?
까만 사람이 서 있어. 근데 손에 칼을 들고 있어. 얘들아, 빨리 날 깨워줘. 빨리! 얘들아, 얘들아! 아!
괜찮아? 깨웠는데 너가 반응이 없었어. 도대체 뭘 본 거야?
그냥 까만 사람이었는데 저, 저기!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너 괜찮아?
아니, 안 괜찮은 것 같아. 나 집에 가야겠어.
왜 저래? 글쎄.
이상하다. 그 검은 사람은 뭐였지? 누구야? 분명히 저기 있었는데. 에이! 어? 뭐야? 문이 왜 또 보이지? 나 애들이랑 게임 중이었나?
어떤 문으로 들어갈 거야?
노란색 문으로 들어갈게.
뭐가 보여?
청록색 문이 보여. 이거 아까 하지 않았었나?
청록색 문으로 들어가 봐. 뭐가 보여?
어? 아! 꿈이었구나. 어? 이것도 꿈이야? 누구세요? 아! 아, 나한테 귀신 붙었구나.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한다고 따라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내일 하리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
빨간 문, 노란 문, 아무 문이나 열어라.